안녕하세요. 애터미의 조상형입니다. 애터미의 대부분의 회원들이 그렇듯이 저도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여러 가지 일들을 정말로 어렵게 힘들게 하면서 살아가던 중 애터미를 만나면서 빠른 시간 안에 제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제가 처음 애터미를 만나게 된 날 애터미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애터미의 기회를 잡지 못했다면 저는 지금 하루하루를 정말로 어렵게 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성공 시크릿은 기회가 오면 절대 놓치지 말고 잡아라 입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애터미를 처음 만났을 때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로얄마스터 조상형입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바로 전에는 전라도 광주에서 고기 유통업을 했습니다. 한정식집이나 호텔이나 애식장, 광주 근교에 있는 골프장에 고기 납품하는 일을 했습니다. 거래처를 만들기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예, 기존에 거래처가 있기 때문에 모르는 제가 고기 써달라고 하면 말도 안 되죠. 근데 좋은 고기를 싸게 줄 수 있었기 때문에 딱 한 가지 방법, 여러 번 찾아다니면은 고기 좀 시식 좀 해달라고 하면은 시식을 하는 호텔이나 골프장이나 애식장이 생기기 시작했고, 시식을 했던 곳들은 고기를 납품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어렵게 거래처를 만들어서 고기를 갖다 주면은 예를 들어서 천만 원씩 갖다 주면 천만 원을 돈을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꼭 팔백이나 구백 주고 백만 원, 이백만 원 내일 준대. 근데 아직도 안 줘요. 아직도. 그걸 오 년 반에서 육 년을 했는데 밖에서는 고기 장사에 돈 번다고 소문이 나 있는데 안으로는 애상만 쌓이고 있어. 재미가 있어요, 없어요? 재미가 없으면 그만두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애상에 코가 걸려가지고 그만두지도 못해요. 애터미를 만난 그날도 어김없이 광주에 있는 모호텔에서 고기 갖다는 전화를 받게 됐어요. 고기를 딱 배달을 하고 항상 거래장을 놓고 왔는데 그날은 사람이 욱하면서 오늘치라도 돈을 받아야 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래장을 들고 결제 담당자에 올라갔더니 자리가 없어. 그때 호텔 내가 없고 한 시간쯤 뒤에 호텔에 온다는 거야. 기다리고 있다 돈을 받아야 돼요. 기다리고 있으니까 심심하잖아요. 아는 사람한테 여기저기 전화를 했더니 아주 가까운 곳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한 시간 시간 때우려고 잠깐 들렸는데 나이가 육십이 넘은 양반이 오더니 원자력 연구소 콜마가 다단계인데 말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원자력 연구소 콜마를 아냐고 모른대요. 제가 알고 있는 원자력 연구소 국가기관이고 콜마는 백 년이 넘은 기업인데 소비자를 상대하는 기업이 아닌데 다단계를 할 이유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크게 나무라고 했더니 얼굴이 빨개지면서 전단지 한 장을 주는데 전단지 제목이 쌩얼 백이라고 써있어.
그냥 찢어서 버리려다가 그냥 비아냥거리면서 읽어봤더니 원자력연구소에 특허 남바가 나와 있고 백 년이 넘은 콜마에 특허 남바가 나와 있고 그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 그런 무시무시한 특허들이 만나서 이 제품이 연구 개발됐는데 뉴스에 수없이 많이 보도됐다는 거야. 그걸 듣는 순간 아이템으로 들린 거야, 아이템으로. 그래서 그 전단지를 주머니에 넣게 됐고 자연스럽게 전라도 광주에서 세종시 원데이 세미나를 참석했어. 회장님의 강의를 듣는데 제품이 왜 좋은지 가격은 왜 싼지를 알게 됐어요. 저는 다단계는 관심이 없으니까 아, 영업을 해야 썼다. 이, 이 화장품으로 고기 장사는 신경질 나 죽겠고. 그래서 그날 밤에 회원 가입을 하고 화장품 세 박스를 사게 됐고 이게 삼 일 뒤에 도착했는데 말로는 알아서 이제 발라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화장품을 들고 해가 지기 전에 집으로 뛰어들어가서 딱 발라봤더니 스킨 에센스마다 더 좋네. 가슴이 벌렁거리려 그래. 그 이튿날 나와서 네 박스를 주문하게 됐고 하룻밤을 자고 또 다시 사십 박스를 샀어. 사업할 게 아니고 팔 거니까. 근데 제가 뭘 잘했냐면 화장품을 내가 전달했던 분들한테 아침 저녁 전화하고 찾아가서 달달달 볶아서 쓰게 만들었어. 그때 썼던 사람들이 다 기적이 일어났어. 진짜로 일주일 만에 이주 만에 얼굴이 진짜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 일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이, 그 전에는 세미나라는 소리가 안 들리더니 일박 이일 세미나가 있다고 가보자는 거야. 하늘만큼 좋은 제품을 땅만큼 싸게 팔면은 전 세계 사람들 몰려온다는 거야. 지금은 몇 명 안 되는데 나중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온다는 거야. 그걸 듣는 순간 사람은요, 영적인 동물 때문에 안 해보는 일도 아, 이건 되겠다 안 되겠다 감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드디어 나한테도 성공해서 부자가 될 기회가 찾아왔다는 생각이 딱 머리를 치는 거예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느라고. 이 기회를 붙들어서 내가 지긋지긋한 가난으로부터 해방이 되겠느라고 다짐에 다짐을 해요. 그렇게 어렵게 열심히 고기 장사했는데 돈을 못 벌었잖아요. 근데 고기 장사를 앞으로 오 년을 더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더 재미없고 더 열받겠더라고. 근데 그걸 때려치고 애터미를 오 년만 하면 로얄 마스터가 돼서 한 달에 수천만 원씩 연금성 소득을 보는 성공을 하겠다는 그 계산, 산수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천만 원 예상값이 있었지만 일박 이일 세미나 끝나고 전라도 광주 집에 도착하기 전에 그 예상값을 포기하고 고기 장사를 때려치웠어. 내가 이걸 잘했어, 이걸. 애터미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란 걸 여러분 모두는 잘 알고 있을 텐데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사업자, 소비자 조직을 만들어서 유통을 하는 사업인데요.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골 소비자를 만드는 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두 번째 성공 시크릿은 소비자를 모집해서 단골을 만들어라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요, 경험을 했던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이런 분들은요, 아내가 열정이라는 게 잠재되어 있고요, 성공하고 싶다는 디엔에이가 살짝 잠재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잘못해서 성공을 못한 게 아니에요. 성공할 수 없는 것을 만났기 때문에 성공을 못했던 거예요. 근데 애터미를 제대로 만나면 그 사람들은요, 무조건 백 퍼센트 성공이에요. 그런 사람들을요, 명단을 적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요. 그래갖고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요, 나 같은 소비자를 모집해야 돼요. 그래서 모집했던 소비자들 단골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요, 한 달에 십만 번째, 이십만 원, 삼십만 번째 스스로 구매해서 쓰는 단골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수백 명, 수천 명 만들 필요 없어요. 그냥 열 명이든 스무 명이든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것만 해가지고는요, 오토 판매사가 버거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성공하는 데까지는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 같은 파트너를 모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파트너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같이 성공하는 거예요. 같이 사업을 하는 거예요. 같이 일을 하는 거예요. 같이. 한 사람의 소비자를 만들기 위해서요. 한 사람의 소비자를 만들기 위해서, 한 사람의 사업자를 만들기 위해서, 한 사람의 파트너를 오토 판매사를 만들기 위해서요, 몇 사람한테 몇백 번의 거절을 당하는 거예요. 몇 사람한테 몇천 번의 거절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명한테요, 삼십 번, 오십 번, 백 번, 이백 번의 거절을 당하는 거예요. 뭘 하기 위해서요? 소비자를 모집하기 위해서요. 소비자를 단골을 만들기 위해서요. 파트너를 모집하기 위해서요. 파트너를 같이 성공시키기 위해서요. 수백 번의 거절과 거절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존심을 버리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오토 판매사가 되라고 말을 못해요. 제가 했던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제가 했던 방법을. 저는 이 방법을 택했어요. 그랬더니 빠른 시간 내에 오토 판매사, 오토 팀장, 사론노스도 맡았고 빠른 시간 내에 성공을 하더라고요. 빠른 시간 내에. 저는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뭘 아셔야 되냐면요, 애터미 사업은 누군가를 끌어들여서 누구를 이용해서 뭘 하자는 게 아니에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도와줘서 도와줘서 그 사람들 이득을 주고 남는 걸 캐시백 받아서 직업의 개념을 갖고 더 나아가서는 성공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애터미의 시스템을 얼마나 믿으시나요? 현장에 직접 경험해보면 저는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애터미 성공 시스템을 믿고 아는 것만 가지고는 저 역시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겁니다. 저는 성공을 위해서 인생 시나리오를 적어두고 그 시나리오를 이루기 위해 간절함과 열정을 투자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세 번째 성공 시크릿은 애터미의 시스템을 믿고 열정을 투자하라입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에 목숨을 걸었어요. 이 세미나에.
그렇게 뛰었더니 애터미를 만나니 일 년 만에 자동차가 바뀌었고 이 년 만에 집이 바뀌었고 삼 년째가 될 때는 신용불량자 회복이 됐어요. 제가 뭘 투자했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투자, 성공한 게 아니라고요. 부자가 되고 싶다는 간절함을 투자했어요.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아주 오래전부터 내 노트에는 일곱 가지가 적어져 있었어요. 그 일 번이 뭐냐면요, 나 조상형이는 하늘이 두 쪽 나도 성공해서 부자가 돼야 한다였어요. 이 번은요, 제가 하루에 담배를 세 갑 반에서 네 갑을 폈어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십 년이 넘어서 담배 끊은 지가요. 거두절미 이유 불문 담배는 무조건 끊는다라고 적어놨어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봤어요. 그걸 적어놓은 지 십 개월이 되기 전에 담배를 사지 않는 기적이 일어났고 그 뒤로 담배를 끊었어요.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은 생략하고 칠 번은요, 하도 얼굴이 새카마니까 미백이 됐으면 하고 물음표를 쳐놨어요. 근데 내가 간절히 바라고 적어놨던 그 일곱 가지가 다 적어졌어요. 그리고 인생 시나리오를 적었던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고요. 한 가지만 지금 부족해요. 통장에 십억이 부족해. 여기요. 나머지는 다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부지런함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정직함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시간을 몰입해서 사용했어요. 그리고 어떠한 이유도 핑계도 되지 않았어요. 일본계 미국인 로버트 기요사키라는 분이 있습니다. 부자아빠 가난아빠의 저자입니다. 사람이 성공하고 돈을 벌게 되는 시스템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시스템을 만들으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시스템을 만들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지구상에 가장 완벽하게 잘 만들어진 시스템이 애터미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시스템 속에 들어와서 연금성 인세소득을 받는 직업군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연금성 인세소득으로 성공하는 부자되는 사업자가 되기를 바라면서요. 이 비즈니스는 열정을 투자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열정만 투자할 수 있다면요, 누구나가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학력에 상관없이요. 근데 열정을 투자하지 않는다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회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열정이 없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라고요. 어떻게 나쁜 사람이요? 열정만 투자하면 성공해서 부자가 돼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열정을 투자하지 못하면 성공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들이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가난하게 살게 방치한 나쁜 사람이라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요, 애터미를 통해서 애터미의 열정을 투자해서 삼 년 뒤, 오 년 뒤 모두가 다 리더스 클럽, 로얄 리더스 클럽, 스타 마스터, 로얄 마스터가 돼서 성공하는 사업자가 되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